반도의 흔한 대학생의 수강 신청.
어, 59분이야, 자기야. 조금만 옆으로 줘.
옆으로 꺼질까?
어, 아니, 그런 게 아니라.
50초 남았고요.
네. 뭐야, 방금?
너 또 그거 안 하러 왔지? 타과 신청.
아니야, 됐어. 어, 얘 왜, 얘는 또 안 돼?
봐봐, 제 타과 신청해야 되는 거잖아. 좀 잘 알아보지.
그런 거였어?
좀 잘 알아보지.
그럼,
핑프야? 이렇게 3학년이 되는데 수강 신청 헷갈리는 바보가 있다?
이거는,
수강 신청을 마치고 중경식객 건대점으로 갑니다. 무한리필 버거. 맛있겠지? 짠! 중경식객에 왔습니다. 그 유명하다는. 난 요새 초등학생들 걱정이 된다니까?
왜?
마라탕 먹지? 탕후루 먹지? 나는 어렸을 때 그런 거 없었어.
맞아. 이게 더 맛있네.
아이스크림도 있답니다. 유후.
딱 보니까 나이대가 다 우리랑 비슷하거나 어리거나 살짝 높거나.
뭐야, 그럼 다 있다는 거잖아.
그러네. <laughs>
양진이 너무 뻔하게도 탕후루 가져왔어요.
My favorite이야.
알지? 잘 먹었습니다. 이제 카페로 이동해볼게요.
<clears throat> 토이저러스.
저희는 토이저러스라는 소품샵을 먼저 들리기로 했어요.
토이저러스라는 게 있었는데 뭐였지?
그 미국에 있는 토이저러스 미국 브랜드 아닌가? 장난감 브랜드?
그래? 2시네.
지금 2시 넘었어.
2시인데?
아, 왜 닫았어? 닫았어요.
이거 지금
뿌드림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 카페는 뿌드림. 뿅. 아니.
잘 어울린다.
입구부터 범상치 않아요. 이쁜데? 오, 느낌 좋아. 미안. 맛있겠죠? 바나나 푸딩, 캐모마일, 녹차 라떼.
에이.
귀엽냐? 아니 근데 그것도 개웃겨. 내가. 아니 이 새끼 왜 이렇게 잘해? 역시 H10. 맞아, 줄무늬? 스트라이크?
왜?
나 성적 떴어. 토익 스피킹.
어? 왜?
생각보다 높아.
어, 진짜?
<laughs>
몇 점인데?
180점.
200점 만점에?
응. AM이야.
완전 짱, AM이 뭐야? 만점?
어드밴스드 하이가 만점, 어드밴스드 미디움 이 그 다음 단계.
어, 그러니까 제일 위에서 한 단계 아래네?
어.
어, 짱인데?
너무 만족스러운데?
그러니까 어떻게 처음에 완전
이제 오픽 가야지.
대단한데?
생각보다 괜찮은데? 난 한 170점 기대했는데 왜냐면 너무 그지같이 말했는데. So my favorite furniture is my bed. I like it from Century and I guess. So this is my favorite. 공부 끝! 바이바이. 갑니다. 안녕.